네, 안녕하십니까. 꿈금증 연구소 벌써 사 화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비전 청년부들의 궁금한 점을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꿈금증 연구소 수석연구원 강한이고요. 오른쪽에는 제 꿈금증 연구소 연구소장이신 우리 Dr.Park 박사님 모시고 오늘도 한번 우리 꿈금증 연구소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 어떤 친구인지 몰라도 좀 시-, 신박한 <laughs> 질문을 해주었습니다.
아우, 그래요?
아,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라는 질문인데, 아, 이게 참 저도 옛날부터 궁금했던 점이에요.
네.
그 복음을 전혀 전달받을 수 없었던 그 역사적 사실, 뭐 예를 들면은 우리의 옛날 한반도 같은 경우 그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에 뭐 그런 우리 역사들, 특히 뭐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많은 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한반도.
뭐 세종대왕이라든지 뭐 이순신 장군이라든지.
아우, 훌륭하시죠. 네. 어우, 그럼 우리나라 지키신 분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복음을 접할 기회가 저는 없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뭐 이러한 맥락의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우리 Dr.Park 박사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궁금하네요. 그분들 어떻게 되셨을까요?
어, 네. 정말 저, 너무 궁금해요.
그분들 진짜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하신 분들인데.
그렇죠.
아, 네네. 궁금합니다. 자, 네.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방금 이 질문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음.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들어볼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 아니, 그럼 그들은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거죠. 자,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어떻게 하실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네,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예?
에?
예?
예.
아니, 이 끝인가요?
에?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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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러면은 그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네. 자, 아, 구원에 관한 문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죠.
어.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인간의, 어, 인간이 판단하고 알 수 있고 따질 수 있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 시편 삼 편 팔 절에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의 계획과 모든 것을 상세하게 다 알려주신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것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한 내용도 역시 이 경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죠. 또 말씀 한 구절 볼게요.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모를 수 있는 일도 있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도 있지 않을까요?
네.
성경을 통해서.
어, 있죠. 네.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성경을 계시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자, 첫째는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라는 것. 자, 성경은 하나님께서 결코 악하거나 이 불의한 일을 하지 않으시고 의로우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파적이지 않고 공정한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임을 밝히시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회개할 기회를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부당하게 정죄하지 않으시고 공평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이 피조물의 세계인 자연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꿈금증 연구소 질문 일 번의 내용과 조금 비슷한 내용이 있는데요. 몰라서 못 믿은 것이니 괜찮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은요, 분명히 아, 알 수 있음에도 또 볼 수 있음에도 깨닫지 못한다면 인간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보아도 보이지 않거나 의식적으로 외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잘못이지 하나님을 탓할 것이 아닙니다. 자, 물론 우리가 신학적으로 또 교리적으로 어떤 확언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뭐 비단 이런 문제, 오늘 연구 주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아, 그래요. 참 어, 어려운 부분인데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우리는 경건한 불가지주의 태도를 취해야 된다.
불가지?
예? 예.
불가지가 어떤, 예?
예?
좀 이상한 단어인데 어떤 단어죠 이게?
예, 하여튼 발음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불가지주의인데요. 자, 이 경건한 불가지주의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이 성경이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인간이 섣불리 답을 하거나 단정 지을 수 없고 모른다는 것입니다.
음.
자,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고 다 알려주어도 인간은 사실 잘 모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모두 헤아리지 못한다더라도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질문의 답을 정리하자면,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입니다.
오.
네.
그러면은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겁니까?
아니, 또 너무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또 우리가 해야 될 것도 있어요. 어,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을 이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복음 전도와 또 선교에 헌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기는 쉽지 않아요. 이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 또 친구들, 또 어, 직장의 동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며 그들에게 아름다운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바른 믿음의 사람의 행동이고 자세라 할 수 있지요.
네, 오늘도 역시나 좋은 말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질-, 질문, 연구 주제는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에 대한 질문의 결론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라는 결론으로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제 해결이 되었죠. 이제 다음 오 화 또 어떤 질문, 연구 주제들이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다음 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억하시나요?
준비됐습니다.
아디오스.
아디오스.